아, 오늘 또 그 어제도 그랬는데요. 무슨 유명한 공연이 있는가 봅니다. 오늘 새벽부터 계속 줄 서 있어. 아, 보통 공연이 일곱 시쯤 하니까 밤을 새고 줄이 이렇게 또 길어졌네요. 아, 이거 보십시오. 아, 마스크 그랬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저에게는 어, 많은 걸 생각하는 하루에. 아, 저 보세요. 공연. 친구가 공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그랬거든요. 이도 꽉 찼고요. 네. 못 되게. 지금은 뉴욕에서 아, 동해 막국수 드시러 <laughs> 친구를 잘 두면은 좋은 일, 아, 일 년 선배인데 친구가 친구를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뉴욕에 있는 친구를 엘에이에 있는 친구가 불러서 오는 날은 형제갈비에서 열한 시에 만나가지고 고기를 먹었고요. 아, 일박 이일로 그랜드 캐년 라스베가스 구경을 하고 지금 아, 막국수가 그렇게 먹고 싶대요. 뭐 닭갈비보다도 막국수가 더 생각나는가 봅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따뜻해요. 그래서 날씨까지 먹고 싶다, 막국수가 먹고 싶은 날씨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저는 여섯 시에 도착한다 그래서 집에 있다 걸어서 나가는 거예요. 권사란 그 교회에서 직분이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그 오늘 아, 집사람이 권사가 된다 그래서 사전, 사전을 찾아봤어요. <laughs> 어, 전도 및 뭐, 뭐라 그러던데. <laughs> 전도사는 아니고, 예, 그게 뭐 장로교회에서 만들어졌다라는 아, 얘기도 있고요. 어쨌든 오늘 집사람은 권사 팀들하고 어, 저녁 먹으러 갔고, 저는 지금 뉴욕에서 온, 에, 선배
Oh, there's no baby. No, right now they, they were moving it.
춘천 숯불 닭갈비 집으로 가고 있어요. 집사람은 동해 막국수로 왔고. 아, 무슨 공연인지 모르겠지만 대단합니다. 이게, 이게 미국이에요. <laughs> 참 공연을 즐겨요. 공연, 영화, 에, 스포츠. 정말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와, 꽉 찼죠. 저게 입, 입구예요. 윌튼 극장. 저기 우리 집에 저 사-, 사진이 있는데요. 천구백삼십, 천구백삼십육 년인가요? 저 지어진 게 대단하죠. 그때 저런 큰, 어, 어, 극장을 지은 거예요. 저 보세요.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극장을, 예, 건물을 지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L, 엘지인가 씨제이에서 건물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오늘 또 어김없이 윌셔에는 야시장이 열렸네요. 이, 이거는 케밥, 아니, 그, 그, 타코. 저렇게 그, 그 고기를, 어, 그, 쇠꼬창에다 꽂아서 착착 싸요. 그래가지고 불에다가, 예, 저걸 돌아가면서 불에다가 익히죠. 그래서 그걸 익은 부분을 칼로 잘라서, 예, 타 먹어요. 저기에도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네요. 어, 저기 오 층 행사장은, 어, 우리가, 어, 지금 도지사 된 김진태 의원이 왔을 적에, 어, 저기를 빌려서 행사를 했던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저기를 어떻게 메우나 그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넘쳤댔죠. 예, 다 못 들어갔댔어요. 그때 제가 알았죠. 어, 인기가 많다는 걸. <laughs> 그리고 미국에 계신 분들이 좀 이렇게 그, 다 그, 아, 한가닥 하시는 분들이어갖고, 그러니까 억누르고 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억누르고 살다 보니까 고국에 무슨 일들이 있어갖고 오면은 거기서 좀 대리만족 비슷하게, 예, 아, 간접 참여를 하는 거죠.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 행사가 많네요. 이번 주, 이번 주에 오늘은 집사람 권사취임, 예, 직분 받았고요. 다다음 주에는 또 우리 벨라가, 아, 첫 생일이에요. 첫 생일. 예, 참 빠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다른 할 얘기가 없어요. 너무 빨라요, 세월이. 그만큼 우리가 빨리 늙는다는 얘기겠죠, 뭐. 아, 오늘 또 할머니 그 권사 취임식에 왔는데 아주 그냥 때도 한 번도 안 써요. 예, 때도 안 쓰고 놀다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안겨서, 예, 웃어주고 낮잠 자러 갔는데요. 아, 또 그런 게 나왔는지. 여기는 뭐 지나갈 때마다 제가 보여드리는데 아주 오래 전에 진, 예, 유태인 성당이고요. 아, 그, 그 옆에는, 예, 유태인 돈 많은 할머니가 기부를 해서 삼천오백만 불요. 한국 돈으로 삼천, 삼백오십억, 사백억 되죠. 그 큰 돈을, 음, 기부를 해서 여기에 이런 건물을 지었다는데요. 아, 아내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상당히 뭐, 아, 유명한 걸, 아, 유명하게 지어놨다. 이 건축 디자인도 그렇고요. 아, 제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굉장히 그 디자인도 특이하고, 아, 윌셔가, 아, 평, 주말에는, 예, 오늘 특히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은 아주 이렇게 한가해요. 한가한데 이제 그 각 식당 안에 가보면은, 예, 식당들은 사람들이 많아요. 아, 여기는 차문화라서 차, 차를 타고 움직여요. 하, 한적한 윌셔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한테는 일 년 선배고 형한테는 일 년 후배가 되죠. 아, 그래서, 아, 금요일날 도착했을 적에는 제가 형제를 위해서 밥 샀고요. 오늘은 형님이 닭갈비 막국수를 산다고 그래요. 아, 다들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주춤한 분위기가, 주춤한 분위기, 예, 경, 그 물가도 많이 올라오고 금리도 인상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처, 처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조금 걱정스럽죠, 뭐. 여기는 북창동 순두부고요. 아, 제가 얘기하는 골리앗, 골리앗 타워. 아, 어제는 정말 속상했어요. 그런데 계속 그럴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아, 이 큰 지, 큰 건물을 지니까 저 보시다시피 어마어마무시한 그, 예, 지금 그 골조 공사를 하고 있어요. 아, 저기 레미콘을 다 쌀 까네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레미콘을 쌀려면은, 아, 도로를 막아야 될 거고, 어, 도로를 막으면은 차량이 못 들어오고, 어제는 아주 손님들이, 어제 토요일 했잖아요. 토요일 날 대목인데 매출이 삼분의 일이 날아갈 것 같아요. 세 시까지 아예 사람, 차가 못 들어왔으니까. 아, 내일 좀 알아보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하루 이틀에, 에, 끝나는 게 아니라서, 에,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마어마하게 크게 들어와요. 이, 이, 저기, 그 지금 철근을 저렇게 쌓아놨는데 저 철근에, 어, 저걸, 예, 레미콘을 다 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기초까지는, 어, 레미콘을 다 할 거예요. 철제빔이 올라갈지 나무로 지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보통 한 오, 육 층 되는 거는 이 층 정도까지 철제 공사를 하고, 어, 그 위로는 나무로 올리고요. 더 높은 거는 아무래도 철빔을 세울 거예요. 요즘 워낙 뭐 그 지진에 대한 그 기술력들이 많아서, 아, 아주 그 홈리스들 때문에 애를 먹어요. 다들 뭐 이렇게 우리 옆집인데요. 어, 화분을 나무를 심고, 예, 이렇게 텐트를 못 치게 해놓고, 음, 여기는 이제 형제갈비입니다. 형제갈비. 형제갈비. 이렇게 건물이 그걸로 돼 있어요. 어, 벽돌로 지어져 가지고 <laughs> 정말 밖에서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참 고민 중입니다. 이걸 어떻게 아, 밖에서 안이 보일 수 있게끔 하나. 아, 너무 너무 아빠 이거 우리가 계속 치우는데 예전에 그냥 싸놓으라 그러려고요. 음. 여기 아까 이제 윌셔로 왔고 여기는 육가입니다. 육가. 아, 아, 제가 제가 하는, 예, 여기 춘천 닭갈비, 동해 막국수, 이거는 춘천 숯불 닭갈비 요번에 오픈된, 예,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어, 스페셜, 예, 해드리는 거예요. 안녕. 세비지? 샀어? 아, 이게 레몬콘을 부어놓고 그 양성 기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제 부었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는 또 조용히 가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볼게요. 예, 지금 해놓고, 예, 저렇게 덮어놨네요. 예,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 한 블럭이, 예, 공사 건물이 지어져요. 이 육가에서 윌셔까지 한 블럭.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크고, 아, 어디 갔나? 저거 안 보이네. 잠깐 들러가, 들렸다가 건너가겠습니다.
아, 정신없네, 정신없어. 제가 잠시만 가게 비춰놓고.
오늘 낮에 에어컨 컴플레인 많이 들어왔어요. 너무 덥다. 할머니들한테도 들어오고 아줌마한테 들어오고.
어쩔 수 없어. 밖에 더 밖에 어쩔 수 없어.
네, 밖에 밖에 온도가 팔십일 도였는데 실내 온도도 팔십일 도였어요. 에어컨 틀어놨더니
그 아닐 거야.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닐 거야. 어제도 구십 도 나왔어.
형, 저, 그럼 사장님 금요일날 먹은 거 기, 그 기록이 왜 없어? 어? 사장님 금요일 먹은 거 기록은 왜 없고 사모님 오늘 아침에 도시락 갖고 온 것도 기록이 왜 없고?
금요일 날 먹은 거 사장님 식사 마감 후 캐시 계산 완료되어 반영 안 됐습니다. 이게
그래, 그러면 토요일 날에 먹은 게 기록이 돼야 되는데 토요일 날에 기록.
토요일 날도 안 되더라고요. 그게 계산서는 그러니까 금요일 날 금요일 날 마감 후에 계산이 되니까 금요일에도 안 잡히고 토요일에도 안 잡히고. 근데 금요일에 영수증은 들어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오늘 사모님 도시락 갖고 온 거
어, 그거는 따로 안 찍었어요, 아직. 오십 개, 오십한 개 찍어 놓을게요.
그것도 찍어. 아니 그날 금요일 날 하기, 하기 전에 내가 먹은 것 같은데.
맞아요. 마지막 손님이어가지고 제가 마감하다가 턴 줄 알고 막 진행하다가.
싸먹어가 받은 누가 받은 기록은 남겨놔야 된다.
아, 네네. 전부 다 기록하고 있어요.
나는 저 숯불집 간다. 거기서 거기 약속 있어. 아, 예, 쏘리. 아하, 다. 아, 형제갈비에서 좀 보고 닭갈비집으로 지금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두 블럭이에요, 두 블럭. 아, 엘에이에서 춘천 닭갈비 먹습니다. 오늘은 어, 숯불 닭갈비를 먹으러 가요. 숯불 닭갈비하고 음, 막국수. 오늘은 날씨도 덥고, 아, 이분들이 일박 이일로 어, 라스베가스하고 그랜드 캐니언을 갔다 오기 때문에 엄청난 땡길 거예요.
여기는 육가입니다. 육가. 육가, 아, 먹자골목이고요. 음, 오늘 일요일이라서 뭐 생각보다는, 예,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하, 어제 이 공사 때문에 아주 그, 예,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거 보세요. 골리앗이 딱 버티고 서서, 어, 레미콘을 계속, 예. 음, 내일 이제 좀, 어, 여기 건설하는 업체나 아니면 회사에다가 알아봐서, 예, 좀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아예 못 들어왔습니다. 어제, 어제 차가 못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많은 손해를 봤죠. 바로 옆에 이렇게 지어요. 우리 가게가 있고, 여기 윌셔하고 아드모아가, 예, 한 블록을, 예, 어마무시한 그 자본력을 갖고 있는, 음, 음, 그 뭐죠? 제미슨 그룹이라고 여기 큰 그 부동산 회사예요. 예. 어, 어, 뭐야? 아, 예, 앞으로 계속이지 뭐. 아직도가 뭐야. <laughs> 앞으로, 앞으로 계속 형제갈비는 영원 해야 되지. <laughs> 그래야지 먹고 살지. 어, 여섯 시까지 도착을 한다 그래서, 어, 여기는 아주 유명한 호텔이죠. 음. 일 층에는 이렇게 경비원을 세워놓고 나이트, 어, 미니바 스타일 나이트 클럽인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벌써 도착했네요. 음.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요만큼만 방송을 하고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아, 여기 오신, 오늘 오신 분은, 어, 그 한국에서 체육선생 했어요. 체육선생. 그 다음에 우리 또 고등학교 선배, 아, 대학교 선배면서 고등학교 후배도 있고, 아니, 후배의 형도 있고. 예. 여기는 엘에이, 어, 춘천 숯불닭갈비 동해막국수입니다. 감사합니다.